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여러분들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분갈이를 하려고 해요. 제가 이제 분갈이, 가을 분갈이가 다 끝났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과 함께 분갈이를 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또 재미있게 저 나름대로 의미 있게 분갈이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일 마지막에 남은 분갈이의 다육이 종류는 뭐 반복되는 것도 있어요. 제가 두 개를 어, 분리해서 심은 게 있기 때문에 어, 그것까지 다 분갈이를 하면은 이제 완전히 끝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 택배로 왔던 거, 택배로 왔던 거 집에서 환경 적응을 시키고 어, 분갈이를 이제 오늘 드디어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거 분갈이 레드 에보니, 레드 에보니 분갈이를 할 거고요. 좀 이렇게 이런 데가 칙칙하고 좀 뭐랄까 하얀 이렇게 흙 가루들이 많이 꼈어요. 근데 이것들은 나중에 어, 이렇게 물을 주다 보면은 어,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붉은 빛으로 도니까 지금은 뭐 이렇게 좀 지저분해도 나중에는 좀 예뻐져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할 게 여기에 있는 게 라울. 제가 좀 다 이제 정리를 좀 다 했어요. 흙 정리랑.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어, 다 여러분하고 한 번씩 했던 거라 제가 갖고 있는 수, 그 두 번째 수고요. 이것도 라울, 두 번째 라울이고요. 요것도 방울복락, 방울복락을 제가 지금 세가, 세 개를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어, 마지막 하나 남은 거죠. 그래서 오늘 제일 먼저 할 거는 제일 큰 토분에 제가 이렇게 포크아트 그린 토분에 심을 것은 음, 라울을 심으려고 그래요. 라울. 라울이 이게 지금 궁생으로 붙어서 요런 모양을 띠고 있거든요. 그리고 약간씩 이렇게 물들어 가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이게 완전히 다 물들지는 않는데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어, 가을이 되면 이렇게 물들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이게 썩은 게 아니라 조금씩 물들어 가고 있는, 어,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한꺼번에 심을 거예요.
아직 완전히 딱 달라붙지는 않았어요. 자연 궁색, 제가 이렇게 좀 분리를 해가지고 두 군데로 나눈 거라 완전히 궁생처럼 되지는 않았어요. 새로 나온 것들이 조금 이렇게 뿌리가 약해가지고 떨어지려고 그래요. 그래서 한 봄에 정도 되면은 한 몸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깔망을 준비를 안 했네요. 다른 데는 깔망을 다 깔았는데 여기에다가는 깔망을 제가 안 깔았네요. 그래서 깔망을 잘라서 넣어야 할 것 같아요. 깔망을. 저는 이렇게 커다란 깔망 몇 개 구입을 해놨다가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잘라서. 아니면은 뭐 깔아져 있던 깔망이 깨끗하고 또 깨끗이 씻어서 말리면 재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사용하셔도 돼요. 화분도 뭐 재사용하고 그러는데요. 뭐 저도 이것도 다 한 번씩 사용했던 것도 씻어서 말려서 사용하고 그런 식으로 다 사용해요. 버리지 않고. 그러니까 화분들은 갖고 있는 게 좋아요. 자, 사분의 일 정도 중립 마사토를 넣고요. 그 다음에 다육이 전용 흙을 집어넣고요. 아우, 딱 맞네. 참 다육이 중에 라울은 참 이뻐요. 작품 만들기도 이쁘고 잘 자라고 뭐 다 아실 거예요, 라울은. 그래서 저도 국민 다육이 중에 라울을 좀 흔하지만 좀 즐거움을 준다 그럴까? 그리고 잘 자라잖아요. 제가 저번에도 표현했다시피 포도송이처럼 이렇게 풍성한, 풍성한 수확을 한다 그럴까? 그런 느낌이 들어요. 라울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그리고 며칠 사이 이렇게 관찰을 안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문득 봤을 때, 아, 라울이 이렇게 자라 있는 걸 우리가 보잖아요. 그럼 깜짝 놀라잖아요. 아, 이게 지금 라울이 새끼들이 자구가, 아, 좀 갈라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뭉쳐서 저는 심으려고 하는데, 저는 이렇게 화분을 불리는 게 <laughs> 집안 사정도 그렇고 베란다에 한계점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뭉쳐서 있는 게 너무 이쁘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뭉쳐서 군생을 이뤄서 키우는 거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풍성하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요것을 사용해서, 어, 라울의 자세를 잡아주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 지금 할 때는 아니에요. 이제 막 심어가지고 이걸로 자리를 잡아주기는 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뿌리를 내린 다음에 시도하는 게 더 나아요. 그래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식으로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뿌리가 안 내린 상태고 자연스럽게 뿌리를 자기 스스로, 어, 뿌리를 내려야지 되니까 일단 이렇게 엉성하더라도 그냥 냅두는 게 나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어느 시기에 이게 좀 흙이 단단해지고, 단단해지고 그 다음에, 어, 소리 마사토도 보면은 딱 자리를 잡잖아요. 그쵸? 이렇게 단단하게 다 한 몸을 이룬다고 그럴까? 다육이 흙하고. 그랬을 때, 어, 이렇게 그런 이쑤시개라든지 꼬치, 뭐 꼬치용 도구 그런 거, 뭐 더 큰 것들은 이런 나무 막대도 이용하시더라고요. 어느 분은 뭐 옷걸이를 이용하셔가지고 라울 그 모양을 만드시는 분들도 봤어요. 이 라울이 막 사방팔방으로 막 뻗잖아요.
큰 것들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 옷걸이로 그렇게 막 꼬, 그 옷걸이가 이렇게 잘 구부려지고 그러니까는 그 옷걸이를 사용해 가지고 그 작품을 만드는 분도 봤어요, 제가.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댁에서 어, 라울이 큰 라울이 있다면, 예, 그것도 뭐 모르셨다면 사용해 보세요. 뭐. 서로 뭐 정보 교환이죠, 뭐. 이게 뭐 어디에 이론적으로 교과서 쪽으로 나온 게 없기 때문에 다 경험자 하는 것들을 보고 배우는 거 아니겠어요? 다울 키우시는 분들이 거진 그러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라울을 완성시켰어요. 어, 화분이, 어, 이 라울에 비해서 좀 크긴 한데, 어, 내년 봄에 저는 이제 분갈이를 안 시킬 거니까 이게 만약에 잘못 자라거나, 어, 뭐 어느 한 군데가 좀 안 좋아진다 상태가, 그러면 이제 봄에 그 전이라도 분갈이 시켜야죠. 근데 봄에 봤을 때 그런 현상이 나타나면 그때 또 새로운 분갈이를 해야겠죠. 그런 거만 찾아서. 그래서 이렇게 라울을 분갈이 했습니다. 어, 라울 명찰을 달아주고요. 그래서 이 화분의 넓이만큼, 이 화분에 참 넓잖아요. <laughs> 주둥이가, 예, 이 화분의 넓이만큼 자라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제가 이거 세 번째 시도하는 수입품 레드 에보니, 아, 드디어 오늘 분갈이를 하게 됐네요. 그래서 며칠 동안에, 어, 저희 집에서 환경 적응을 했기 때문에, 옛날에는 제가 이걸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고를 때는 오자마자, 오자마자 반가운 마음에 바로바로 옮겨 심었었거든요. 이렇게 딱딱하게 이렇게 굳어서 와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또 지금 생각해 보면, 어, 이걸 자꾸 실패했던 이유가 좀 물을 제가 많이 준 것 같아요.
물을 많이 주고 이 상태로 이렇게 왔을 때 보면 흙이 딱딱해서 마른 흙으로 오거든요. 마른 흙으로 오는데 맨 처음에 심었을 때는 어, 물을 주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일주일 후에 제가 물을 주고 그러는데 이게 몇 개월 있다 보면 이렇게 물러지면서 죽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에서 잘 못 자라는 식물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지금까지 실패를 한 경험을 봤을 때, 아, 내가 레드 에보니한테 너무 많은 물을 주었구나. 첫 번째, 그 이후로 이렇게 빨리빨리 간 것 같고요. 돌아가신 것 같고요. 또 이제, 어, 두 번째는 제가 이 빛깔을 유지시킨다고 그 다육이는 대부분 햇볕이 쨍쨍 내리쬐을 때 그때 바깥에다 이렇게 내놓고 일광욕을 시켜야 한다라는 어떤 그런 강박관념이 있잖아요. 특히 아파트에 사는 분들은 그런 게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식으로 햇볕에 노출을 많이 시켰어요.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 상황이 안 맞으니까 죽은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지금 흙을 잘 안 덜어내는 이유가 제가 맨 처음에 왔을 때는 이 흙을 다 덜어냈어요. 이 흙을 뭐 그런 말도 있잖아요. 농장에서 어, 다육이를 구매했을 때 그 농장에 뭐 깍기충 병이라든지 또 뭐, 어, 안 좋은, 어, 박테리아 그런 병균들이 옮길 수가 있으니까 가정에 와서는, 어, 우리 집에 와서는 내가 키울 자-, 공간에 와서는, 어, 이거를 다 흙을 걷어내고, 어, 말린 다음에 심어줘라 하는 설이 있어요. 그것도 저도 인터넷에서 봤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게, 아, 우리나라도 아닌 바깥에서 왔으니까 이걸 완전히 제거한 거예요. 그러니까 뿌리가 실뿌리만 남겨놓고 제가 심었던 거죠. 두 번을 다 그렇게 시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는 그냥 뿌리를 이렇게 뭉둥글하게 흙도, 어, 자기 흙을 가지고 있게끔 해가지고 심어보려고 해요.
이것도 실패하면서 얻는 지혜죠, 뭐. 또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잘 자라면 아, 이게 정답이었구나 라고 제가 생각을 하겠지만, 또 이게 안 맞으면은, 안 맞아서 또 돌아가시면 <laughs> 그때는 뭐 또 무슨, 뭐, 뭐를 또 내가 잘못했나 뭐 그럴까요? 아니면 구입을 안 할까요? 그래서 아무튼 제가 두 번 키운 그런 노하우에 의해서는 그런 게 있어서, 아, 흙을 좀 덜어 넣을게요. 자기가 가지고 온 흙이랑 같이, 어, 심어주려고 그래요. 예전과 다르게. 이렇게 해서 이 흙을 다 덜어내면 실, 실, 실뿌리들이 있어요. 궁생도 이게 지금 안 난 상태거든요. 그래서 실뿌리들이 막 가락가락 있죠. 그래서 이게 이 상태로 잘 자라주면 일단 온, 온 화분이 이렇게 작기 때문에 엄청 작잖아요. 그래서, 어, 화분도 저도 일부러 큰 화분을 선택하지 않고 좀 작은 화분을 선택해 봤어요. 그래서 같이, 어, 여기에서 새로운 흙과 기존의 흙이 잘 뭉쳐져서, 어, 잘 자라기를 바라죠. 그 다음에 소립 바사토를 집어넣어야 흙 먼지 날리는 것도 방지가 되고, 이 다육이가 아직 그런 목대라든지 그런 게 나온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좀 물 같은 거 줄 때 흔들흔들 하거든요. 지금도 흔들흔들 하잖아요. 그래서 소립을 좀 소립을 넣어서 형태를 다육이 자리를 작게 해주는 게 낫지요. 그리고 뿌리를, 어, 뻗는데도 도움이 되죠. 소립자로 이렇게 잡아주면 줄기가 좀 무겁잖아요. 아무래도.
이렇게 해서 거기에서, 어, 기존에 있던 흙과 제가 사용하는 흙을, 어, 반반씩 배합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포크아트 한 토분에 이렇게 심어 봤어요. 아, 요번에는 잘 자라겠죠? 여러분하고 함께 했는데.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분갈이가 끝났고요. 다음에 분갈이 할 것은, 어, 방울복락이에요. 방울복락은 제가 삼 년 전에 구입을 한 건데, 방울복락은, 어, 가격은 그렇게 비싸게 주고 사지는 않았어요. 비싸게 주고 사지는 않았는데, 제가 세 개를 산 것은, 어, 그때만 해도 그 방울복락에 <laughs> 혹시나 금이, 아, 붙지 않을까 하는 허황된 꿈을 꾸면서 유일하게 세 개를 구매한 게, 어, 방울복락입니다. <laughs> 그래도 이렇게 조금씩 물들어 가고 있어요. 이게 민트색이 아니라 이게 이제 지금 물을 안 줘가지고 여기가 빼짝 말랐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음 주 정도에 물을 먹고 그러면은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한 시월 달 정도 되면 이제 수박 색으로 변할 거예요. 이것도 수박 금으로는 물이 잘 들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뻐요. 물 들으면. 어느 분이 그러시는데 방울복락에서 금으로 바뀌는 것은 천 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타고나신 뭔가가 있었, 있는 분한테만 그게 되나 봐요. 그래서 아무튼 제가 맨 초창기에 살 당시에는 그 금덩어리에 눈이 멀어가지고 화분을 막 세 개씩 만들어 가면서 예, 키웠답니다. 지금은 그런 욕심은 없어요. 뭐 되면 좋은 거죠. 되면 좋은 건데 그냥 이제 허황된 그 바램은 갖지는 않죠. 그리고 이 상태라도 삼 년 동안에 잘 자라준 것도 이쁘고 또 수박금으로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준 것도 뭐 저한테는 커다란 기쁨이죠 뭐. 자, 이렇게 해서 방울복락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자, 다음에 할 거는요, 마지막. 아이고, 여기 숨었네. 수. 이것도 제가 두 개를 구입했거든요. 아우, 너무 예쁘죠? 뿌리가 깨끗해요. 예. 하나가 혹시 죽을까봐, 어, 이 수도 참 싸요. 천 원도 안 주고 샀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우리 집에 환경에 적응이 안 돼서 죽을까봐 그냥 제가 이거는 두 개를 구입했어요. 좀 하월시아과들이 어, 자라는데 가정에서 키우는데 좀 어려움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저도 이 수가 또 하나 키우다가 하나 보낼까봐 미리 싼 김에 <laughs> 천 원도 안 되니까 그래서 두 개를 구매를 했었죠. 그래서 두 개 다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저, 제가, 어, 하월시아과 종류가 그래도 아파트에서는 키우기가 좀 나, 나은 것 같아요. 아니, 그거는 뭐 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그래요. 그래서 햇볕도, 어, 많이 안 받고 반 그늘에서 키우면 되고요. 물도 다른 거 다섯 번 줬을 때 이거는 한 두 번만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음, 저변 관수를 하는데 오 분, 십 분이면 돼요. 많이 안 줘도 돼요. 그래서 빨리 꺼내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수가, 어, 나올 때는 연한 연두빛을 띄어요. 그러다가 이제 점점점 바깥으로 나오면서 진한 녹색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 제가 보기에는 예, 이것도 아파트에서 키우기 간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초보자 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모양도 이쁘거든요. 꽃, 모, 꽃처럼, 어, 모양이 이뻐요. 그래서 봄 되면은 이렇게 좀 연한 색으로 바뀌거든요. 그럴 때 보면은 이렇게 진한 녹색이 아닌 연한 녹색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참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 수는 초보자들이, 어, 키우기 쉽고 조금 이렇게 바쁘신 분들이 키우는 데는 이 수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포크아트 한 화분에 제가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해서, 어, 네 종류를 심어봤어요. 라울, 그 다음에 수, 그 다음에 이거는 레드 에보니, 그 다음에 요거는 방울복락. 이렇게 해서 네 종류를 저하고, 어, 마지막 분갈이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그동안에 여러분하고, 어, 같이 분갈이를 할 수 있어서 제가 봄에 할 것도, 어, 미루지 않고 가을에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봄에는 조금 뭐가 잘못된 이상이 있는 다육이들만, 어, 골라서 분갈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분갈이가 끝났기 때문에 다음 시간부터는 그동안의 분갈이가 끝난 후 다육이의 모습들, 그 다음에 가을이 되었으니까 물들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릴게요. 차근차근히. <laughs> 다음 시간에도, 어, 기대해 주시고요. 예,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댓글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